됐거든. 거기까지.
아니야.
자식아.
물 있어가지고.
집에 가.
하나, 둘, 셋.
프림. 자자자자, 여기 봐라. 이거 봐라.
기다려.
보이지? 기다려.
야, 기다려.
먹는 거 아, 예뻐라.
자, 한번 찍어라.
하나, 둘.
프림아. 슈슈.
아, 이쁘다. 프림. 아이고, 이쁘다.
<laughs>
여기를 보고 찍어야 돼.
프림. 유유.
옳지. 프림, 여기 보세요. 옳지. 아, 진짜 귀엽게 나오네.
어디 놀러 간 줄 알지 안 간다.
프림이 왜 팔아? <laughs> 프림아.
어디 갔다 왔어?
부산 나갔다.
별론데?
뭐가 별로야? 귀엽기만 하구만. 그지, 프림아? 표정이 안 좋아. 이리 오세요. 프림, 터치! 가자! 옳지! 낙동강이지?
응, 풀어주면 쟤네들한테 공격당할까?
어.
우리가 아니네.
뭐야?
모르겠네.
무서운 애들.
프림아, 한 마리 잡아와. 통닭 먹자.
야, 너 맞아, 그러다.
어, 간다, 간다. 프림이를 알아채는 거.
그럼 마, 여기 바로 바다야.
응.
떠내려가.
얘 무서워서 못 가. 엄마랑 셀카 진짜. 아이고 이뻐. 해지는 거 보고 있어요. 아빠 가는데? 나 아파트 가야 될 것 같은데, 프림이? 아파트 갈 거야? 아파트 가자. 아파트 가자. 가자, 가자. 아빠 가자. 가자. 아빠 가자. 아빠한테 가자. 아빠한테. 오빠, 프림이 불러봐. 뭐 이상한, 이것도 이상한. 야. HG.
기다려. 힘 엎드려. 엎드리세요. 엎드려? 아니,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좋다. 그치? 좀 이렇게 트여 있어서 프림이 저기 하기도 좋고. 1층. 프림이. 프림아. 냄새 맡은 거. 이거 짜서 먹는 거 알지? 프림이 어디 갔나?
밑에 뚫려 있어.
어머나. 그래서 여기 들어갔구나, 이 새끼. 귀여워. 어디 봐, 프림아? 프림이 뭐 봐? 프림이 뭐 보는 거야, 얘? 귀 자꾸 쫑긋쫑긋거려. 갈까, 우리 이제? 아빠랑 갈까? 귀여워가지고. 꼬리 왜 흔들어? 갈까? 갈까?